네, 안녕하세요. 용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스킨을 빌려온 건데 마음에 드는 스킨을 고르죠. 샤즈님도 스킨을 이걸로 해요. 바나나맨. 히로빈. 스킨이 컴퓨터 스킨이에요 하는데 컴퓨터 스킨. 아이, 레몬. 짬뜰림 스킨이다. 오! 전 이걸로 하죠. 헤이자, 헤이. 마크를 들어갈게요. 스킨. 나이스. 여러분, 렉이 걸려. 이거 제가 찍은 건. 어이. 내가 언제 그거 한다 그랬냐, 짜샤. 월드 생성. 딴. 와, 간지난다. 간지 안 나는 분들은 좋아요, 구독하기. 그럼 이만. 안녕, 안녕, 안녕. 나는, 따다다. 바이바이.